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저는 저의 근황을 궁금해 하실라나? <laughs> 어, 지금 현재 디자인 에스엠에 근무한 지 사 년 차가 되었고요. 지금 한 작년까지만 해도 일산에서 계속 열심히 실장님 따라다니면서 같이 실습하고 다니고 도면도 이제 그리고 그리고 또 이것저것 마케팅도 하고 인테리어 현장도 많이 다니면서 개인적으로 좀 많이 공부를 하고 있었다가 이제 화곡점을 저희가 이제 분점으로 오픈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화곡점 오픈을 하면 거기 있을 사람이 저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곳이 화곡점입니다. 혼자 여기서 상주를 하면서 네, 여기서 이제 인테리어 배우던 거는 살짝 조금 멈추고 여기서 마케팅 계속 하면서 열심히 화곡점을 홍보를 하기 위해서 계속 지금 하고 있고 유튜브도 계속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업무가 하나 더 추가가 돼가지고 이 현장 사진 촬영까지 이제 하고 이제 업로드까지 하는 것까지 지금 추가적으로 하고 있고, 아쉬운 부분은 일산 쪽이 지금 현재 활성화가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일산 지점에 이제 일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예 알지를 못한 상태? 음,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 그래서 혼자 지금 도면도 연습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유튜브도 이제 다시 활성화를 좀 시켜보고 싶어서 오늘 제가 해야 될 업무가 일단 쇼츠를 세 개를 오늘, 오늘 업로드를 할 거고, 그리고 블로그 업로드 할 거고, 키워드 광고 쪽 그것도 더 알아봐야 되고, 이제 마무리된 밤가시마을 영상 촬영을 하러 갈 겁니다. 근데 되게 오랜만에 촬영하는데 제가 그 화곡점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얼마나 이쁘게 잘 인테리어 했는지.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다 샘플을 이렇게 해놨어요. 색상별로 잘 나가는 색상들, 제가 맨날 발주했을 때 넣었던 게 에센셜 베이지랑 듄 그레이, 그리고 실키 화이트, 모카 그레이, 밀키 화이트 색상을 가장 많이 상부장, 하부장에 사용을 했었던 것 같아요. 싱크대. 저는 근데 이런 우드 느낌도 좋지만 그래도 제일 심플한 건 화이트 계열 쪽이다 보니까 고객님들한테 색상을 보고 할 수 있게 이렇게 샘플을 해놨고요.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잘 나가는 싱크볼들, 이제 여기 수전 하나 달아놨죠? 이렇게 인조대리석 색깔별로 이렇게 했고, 아래도 하부장도 이렇게 색상별로 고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실장님의 센스가 보이죠? 여기 디딤석 포인트예요. 근데 아무도 여기 올라가진 않는데, 여기는 이제 이 실장님 상담방, 여기는 샘플방인데 조명 같은 경우도 그 영상에 보셨죠? 이렇게 아직 좀 조명 시공이 안 된 게 좀 미미하게 있고, 여기 보면은 쭉 테마보드랑 루바 이런 식으로 또 이게 포인트로 많이 하시잖아요. 한쪽 벽면에. 네, 고객님 쉬는 곳. 그다음 여기는 이제 실장님 방.
여기가 포인트가 중문으로 이렇게 달아놨고 여기 살짝 이렇게 조금 <laughs> 얘는 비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조명도 샘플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서 제가 혼자 상주를 하고 있는데요. 상주를 하면서 고립된 느낌은 솔직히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여기서 제가 더 발전을 해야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다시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사무실은 이런 식으로 지금 인테리어를 거의 다 끝내놨고요. 음, 지금 저의 미션은 어떻게 화곡점을 빨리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지 그거를 가장 목표로 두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따지고 보면은 여기도 신생 업체니까 고객님들을 어떻게 유입을 시켜야 될지 지금 항상 머리가 아픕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광고 돈을 쓰면 편리해지겠지만 그래도 제가 제 능력껏 뭔가 좀 빨리 더 고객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계속 고민을 하고 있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요즘 제 타임, 제, 음, 저 편집 마저 하고 쇼츠 세 개가 목표니까 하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